산업 현장에서도 이제 외국인 노동력이 없으면 공장을 가동하기가 힘이 듭니다. 지역 중소기업은 사정이 더 심각합니다. 하지만 외국 인력을 쓰는 일이 쉽지만은 않다고 합니다. 이지현 기자입니다.
농기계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전체 직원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외국인 비중이 큰데 고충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의사소통이 안 되니까 제일 힘들고 어느 정도 숙련을 시켜서 회사에 뭔가를 기능적인 거를 수행을 하려고 치면은 바로 이직이.
완성차 협력업체인 이 공장은 해마다 외국 인력을 줄여나가고 있습니다. 급여를 제외한 기타 비용 부담이 내국인에 비해 크기 때문입니다.
숙식 제공 뭐 이런 것 때문에 사고 나고 이렇게 뒤끝이 좀 많이 생기는.
중소기업중앙회가 전북을 포함한 전국 천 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열의 아홉은 외국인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내국인을 구하지 못해서인데 이에 따른 어려움이 적지 않습니다. 조사 기업의 사십사 퍼센트는 의사소통과 문화적 차이에 따른 불편을 호소했습니다. 잦은 이직, 숙식비 부담, 생산성 저조 등도 문제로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생산성을 반영한 현실적인 임금 체계와 불성실한 직원들에 대한 제재장치 마련 등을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언어, 문화적 차이, 숙식비 등 경제적 부담 등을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정책적인 대안 등을 적극적으로 건의해 나가도록.
성실함을 인정받거나 한 근무지에서 오랜 기간 전문성을 키운 외국인 노동자의 경우 체류 기간 연장과 성과금 지급 등 탄력적으로 혜택을 주는 방안도 필요하다는 의견도 많았습니다. KBS News 이지현입니다.